드디어 휴식의 시간.
얼마만에 휴식이야. 아, 다리 아파. 자전거를 하도 타고 다녔다, 진짜.
아, 저희가 앉아있는 이 정자가 장관정이래요, 이름이.
여기는 참 좋으네, 아늑하네. 네.
왜요?
장관정.
음.
장관정.
장관님이 왔다 가셨나?
원래 그,
어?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진짜?
어.
하나말 둘은 모르시네.
어. 왜요?
이 장관정 말고 다른 이름도 있어요.
응. 뭐요?
일송정.
송정.
일송정.
저기요. 어?
주민이 전화 왔는데?
어? 어?
여보세요? 어. 증평 지나간다고?
오.
아, 우리, 어, 아, 오늘, 우리 그 저기 청주방송 그 저기 아름다운 충북 지금 찍고 있거든. 어. 아이, 그러면 지나는 길에 우리 아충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하러 와야지.
그럼, 그럼.
그거는.
어, 그래. 얼른 오세요, 얼른.
아, <laughs> 왜 이럴까?
어.
아, 여기 아, 주소 줄 테니까 일로 와. 예.
온다고
응.
네.
했으니까 밥 같이
같이 밥 먹게.
그 준비하고 오면 맛있는 거 주자고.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할까요? 그러니까 밥 준비를 하죠, 우리 그러면.
자, 가지. 응.
네네. 네.
자,
네.
자, 얼른 가자, 얼른.
장이 익어가는 마을에서 저희가 이제 매실 체험도 하고 직접 전통 방식으로 장도 담가봤는데 또 맛있는 음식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네.
근데 체험객들이 오시면 미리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신다고 합니다.
오빠!
어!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진짜 왔다, 진짜
혹시 지금 소개팅 하시는 거 아니죠?
자, 막내야.
왔다. 하나, 둘, 셋, 넷.
자기야 사랑인 거 정말.
자기야 사랑인가 정말 몰랐니.
네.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아, 아유.
트로트의 여왕 박주희 씨 다시 한번 와주셔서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아, 너무 지, 저 진짜 팬이거든요.
영광이죠.
정말 이건 방송이어서가 아니라 정말 리얼로, 정말 솔직하게.
네.
여기저기 행사도 많이 하시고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네.
이곳도 와본 적이 있으세요?
아, 그럼요.
아.
최우선 오빠 고향이잖아요.
고향?
오, 진짜 친한 거 맞네?
네.
네, 제 고향.
정말로 이렇게 초대해서 맛있는 밥도 주시고요.
네. 네.
그래서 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
네. 네.
이게 공기 자체가 왜 코가 뻥 뚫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지나가다가 가끔씩 오빠한테 전화해요.
코가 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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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밥 좀 얻어먹고 가려고.
아,
<laughs>
자주인가요?
그게 오늘이었구나.
그게 좋아요.
아,
아.
언제든지.
국민 트로트 자기야.
음.
그렇습니다.
정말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섹시하게.
네.
아우, 네.
이천십이 년에 나왔죠?
네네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오빠야 <laughs> 까지 어, 이 노래가 계속 종횡무진 히트도 쳤고 아주 큰 인기를 얻고 계셨는데 요즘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궁금해요.
오빠야. 아우. <laughs> 네. 아. 아, 요즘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특히나 전국에 있는 오빠야들께서 저는 남성분들이 오빠야라는 호칭을 이렇게 많이 <laughs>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네, 오빠야들께서. <laughs>
어,
이게 특히나 연세가 높으면 높으실수록 오빠라는 호칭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세요.
네, 네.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저 오빠는 어떻게? 오빠야, 고기가 탄다.
아, 오빠야.
아이,
오빠야, 나를 나를 놓지 마.
바로 그냥.
네.
아니.
우리 그동안 정이 있는데 너무하신다
아, 진짜 그동안
음.
진짜. 저 진짜
우리한테 조금 카메라 꺼질 때 잘해줬었는데 아, 이렇게 박주희 씨 오시니까 이렇게 틀려지네.
아, 제가 평상시에 흠모하고 아주 존경하고, 예.
아.
네.
예, 꼭 타니까.
<laughs> 다시 가시는 거예요?
어, 더듬으시는데?
네, 아름다운 충북에 직접 이렇게 출연해 주실 줄 몰랐는데 또 멀리서 오셨잖아요.
그렇죠.
아우, 근데 이렇게 저를 위해서 또 상을 차려주시고 이렇게 또 일꾼 오빠께서 <laughs> 고기도 구워주시고.
음. 네. 가장 열심히인 것 같아요. 땀을 그냥.
오빠야!
아이, 아이, 바쁜데,
아, 진짜.
자동이야, 자동.
바쁜데, 자꾸 불러.
아, 그 사람.
오빠 땀이 어머머 어떡해.
야, 어떡하면 좋지?
땀이 땀이.
조금 바빠. 기다리.
이렇게 바뀌네.
네.
그래.
오빠야!
다 됐다니까, 니 좀 떠들지 마라.
짜증내시는데요?
마, 막내야, 안 먹힌다.
역정을 내시네, 역정.
저기, 됐나요?
잡숴.
어.
아.
잡숴.
어, 진짜 맛있어요.
고기 맛이 어떤가요? 그죠?
장이 맛있으니까 고기도 맛있고요.
그렇죠.
고기 굽느라고 고생한 우리 최우선 오빠한테.
네네. 네. 네.
아.
음.
아, 가리지 마요. 어때요?
어우, 진짜 맛있다.
부러워라.
눈물 흘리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저기 눈물 흘리시는 거예요?
울면 안 돼.
맛있겠다. 뭘 넘겨?
된장을 많이,
제가 된장이 맛있어가지고 계속.
많이 넣으셨구나.
우리도 요거 짠 하고 먹어야 되잖아요, 또.
콩이 살아있네.
짠.
매주 아까 그거 우리 봤잖아요.
짠. 예.
자, 자 고기 한 점씩 들고야.
어머.
뭐 하는 거야? 어머.
뭐?
손님 모시고 진짜.
진짜.
뭐 하는 거야? 저기요.
그러니까.
저는요. 이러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아, 게스트를 나르고 이러시면 안 돼요. 양쪽에서. 내가 그랬잖아, 소개팅이냐고.
그냥 재미를 위해서.
의리는 있어 우리가.
저희는 사심이 없어요.
저는 고기에 장에 집중할 거예요.
네. 네.
음.
장이 진짜 맛있네.
음, 장이 맛있으니까 채소가 없어도
근데 정말
음.
어, 고기 맛이.
된장 맛이.
음.
좀 먹으면서 궁금한 점들을 하나둘씩 이제 이야기하면서 토크를 해볼까 하는데
음.
네.
질문을 드릴게요. 박주희 씨 같은 경우는 법 쪽을 공부하셨다고 제가.
네.
공부를 노,
<laughs>
네.
노래만큼 잘했어요.
그러니까
노래.
겸손하신 거야, 우리 지금.
그러니까 겸손하신 것 같은데?
어.
네.
엘리트셨구나.
응.
아니에요. 정확히 봐야 돼요.
네.
공부를 많이는 했어요.
네.
네.
근데 그렇게 잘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한 만큼 그만큼 성적이 한 만큼에 비례해서 나오지는 솔직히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럼 어떻게 가수를 가수의 길을 어떻게 접어들게 되신 거예요?
많이 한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였어요.
아.
그래서 합창, 뭐 동요대회도 나가고 중창도 하고 합창대회도 나가고 여러 가지 대회를 나갔는데 이제 아무래도 입시가 있다 보니까 또
음. 오.
음.
그때는 공부에 또 전념을 했었죠. 근데 법대를 들어갔는데 그 법대생들로 구성된 밴드 활동이 있었어요.
아.
오.
그러니까 어릴 때 꿈이 다시 살아난 거죠. 그래서 아, 공부하면서 취미 활동으로 밴드를 해야 되겠다.
음. 대단하고요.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룬 거잖아요. 오엑스로 이 두 남자와 박주희 씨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음.
나는 가수가 힘들어서 포기하려고 한 적이 있다. 오, 두 명은 O, 정혜송 씨는 X.
음. X?
네.
어, 어, 음.
아, 저는 고집 있어요. 되든 안 되든 끝까지 해보자. 네.
안 되는 게.
혹시 어릴 때 왕자병 이런 얘기 좀 들으셨죠?
아, 왕자한테 왕자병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런 것도 있나요?
아, 머리야. 아, 아, 지금 참으세요, 참으세요.
제가 이 오빠가
좀 이상한 좀 멘탈.
<laughs> 참으세요.
예, 증세가 있는 걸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심각하구나.
네. 심해요, 진짜. 계속 옆에 있는 저는 어떡해.
예.
영광인 줄 알아요.
저기 나 이번에 들어가면 못 나온다 그랬지.
앉아. 앉아, 앉아. 어디, 어디 들어가시는 줄 알아요? 집에. <laughs> 집에 들어가서 못 나온다는데. 아, 근데 왜 포기를 할까라는 생각이 잠시나마 드셨을까요?
음. 제가 노래를 하는 이유는 노래로서 사람들과 이렇게 공감하면서 뭐 기쁜 일, 슬픈 일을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노래를 했었는데
네. 아.
음, 네.
어느 순간 많은 분들이 이제 슬픔에 잠겼을 때 내,
아.
아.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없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어.
가수로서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러니까 굉장한 약간의 무력감이 들었어요.
음.
같이 슬퍼하면서 같이 저도 우울해하면서 아, 내가 가수로서 그러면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었죠.
네.
예.
어떤 일이든지 한 가지 일이든 두 가지 일이든지 하다 보면 힘든 때가 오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
그렇지.
네, 언제 포기하고 싶었었는지 패스할게요.
네.
네, 그러니까 당연히 패스했지.
<laughs>
아, 예.
뭐 맨날 패스. 나 맨날
뭘 맨날 또 패스. 에이그 오늘 아니 오늘 저기 박주희 씨 오신다고 잘 보이려고 남자 크레용팝 준비한 거예요, 사실은.
지금, 지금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사실은 jumping jumping everybody.
아, 그러신 거구나.
네.
굉장히 불 앞에서 더우실 텐데 땀을 이렇게 흘리시면서 헬멧을 안
네.
네. 오늘 하루
네.
벗으시더라고요.
종일 저러고 다니셨어요.
좀 작아.
네, 이제는 <laughs> 예리하시다, 예리하시다.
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빠.
어, 이제 박주희 씨한테만 여쭤볼게요.
네.
좀 유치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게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나에게 라이벌 가수는?
어. 아.
어, 이거 궁금하다.
어머, 이거 어떡하지?
어, 궁금해지는데요.
궁금하다.
그건 진짜 우리도 궁금하다.
이게 예민하다.
아, 엄마 이거 어떡해.
야, 이
나 이런 예민한 거 좋아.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도 진땀나.
저는 어, 라이벌 가수를 매일 봐요.
<laughs>
음, 장윤정 보고 있나?
거의 매일 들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신곡이 나오면 아마 엄청나게 유튜브를 찾아서라도 막 듣고 막 그래요.
아,
네.
실명 거론은 조금 힘드신가요?
누군데요? 어, 할 수 있어요.
어, 네,
누구나 다 아는 분이시니까.
아!
라이벌!
네.
역시 쿨하셔.
라이벌!
나에게 라이벌은?
저 비욘세예요. 어, 어떻게 하면 저렇게 무대에서 열과 성을 다해서 할 수 있을까? 네.
음.
뭔가 팬이면서 라이벌이면서 약간 뭐, 뭐 멘토면서 약간.
봤던, 예. 예, 봤던 경에서 뭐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면서 내가 언젠가는 비욘세만큼 <laughs> 해보이고 말고 하면서.
아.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비욘세 그 가수분이 우리 박주희 씨의 라이벌이라고 하시지만 그분도 제 말을 못 알아들었다니까요.
제 가수분이 <laughs> 비욘세 가수분이 <laughs> 그래요.
아니 우리 일송이는 시청자분들을 배려한겨.
네.
저 영어로 자막 나가니까 저거 천천히 해줘야 되니까.
네. 그럼요.
그런겨?
그러기요.
알았어요. <laughs> 자, 다음 질문. 이제 두 남자가 양쪽에 있잖아요. 또 오랫동안 봐오셨고 혹시 이 두 남자 중에 듀엣곡을 불러, 불러야 된다.
네.
하지만 선택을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아까 매실 수확했잖아요.
네.
그 매실을 선택받지 못한 사람이 벌칙으로 하나를 먹고 씨를 뱉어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매실 먹으라고?
네.
매실 여기 있어요. 어. 다 드실래요?
오.
왜 이러세요?
근데 왜 이거 우리만 먹어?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선택을 못 받았으니까.
드셔보실래요?
어? 표정 변화 없어 없어.
괜찮아요?
어?
음? 어? 아, 무슨 맛이야? 어?
아니 하나 다 먹어봐요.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진짜 이거 한마디 알 수 있어.
아! <laughs> 아니, 뭐, 뭐 입에 어 굉장히 아니
시죠? 정말이죠?
아.
제가 의도하지 않은데 목구멍에서 뭔가 이게
<laughs>
진짜 시다니까요.
눈물이.
아, 굉장히 싱겁네.
예.
<laughs> 아무것도 아니네.
진짜로.
먹자고 했네.
이게 이야기하고 또 맛있게 먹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었어요. 이제 자야 되잖아요. 올라가셔야 되고.
아, 계속 있고 싶어요.
주무시고 가실래요?
방 깨끗하게 닦아놨어.
<laughs> 네.
우리가 저 아까 전에 좀 배웅해 드리죠.
네, 오늘
조금씩
음.
진짜 박주희 씨가 오셔가지고 즐거움이
약간.
네.
더 배가 되는 그런 증평 여행이 됐던 것
그렇지.
음, 저도 정말 재밌었어요.
같아요. 네, 오실 때 선물 주셨잖아요.
네.
이 피부에도 좋고 소화에도 좋은 이 생매실.
네.
오늘 저희가 수확한 건데 양이 얼마 안 되지만 가져가서 선물로 드릴게요.
아!
마- 맛있게 드세요.
어, 근데 이거 예, 먹는 데는 한참 걸릴 것 같아요.
네.
<laughs> 생으로 먹으면 정말 건강에 좋고요.
좋아. 네.
담가서 드셔도 돼요.
네.
또 이게 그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듯이
아.
네.
배 아플 때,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배 아플 때 드시면 배앓이가 금방 멈춘다.
맞아요. 네.
네, 오늘 정말 매실과 함께 장이 있는 마을에서 정말 장의 그 구수한 냄새와 함께 제일 좋은 거는 정이 깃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사람 냄새가 가장 물씬 나는 거였던 것 같아요.
네. 사람 냄새.
네.
어쩜 이렇게 말씀도 잘하세요?
<laughs> 네, 정말 즐거운 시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진짜 오셔, 오셔주셔서.
우선아 오빠 전화 잘 받아야 돼.
<laughs> 예, 우리
주희 씨 잘 가고요.
네.
네, 모두 모두
잘 가요.
잘 가요. 예.
안녕.
오빠야.
감사합니다.
오빠야, 나를 나를 두지 마.